저 뭐 좀 도와드릴까요?
어?
저 도와드릴 거 없어요?
가인아.
그쪽에 다 하셨어?
네, 고기가 찌끈해갖고 할 게 별로 없네요.
째가니 가지고 무엇을 해달라 할까?
가인아.
네, 대화라도 할까요? 뭐 노래라도 해야 되나?
여기, 아니, 요리 밀가루 발라가 주라.
네, 네, 네?
노래 좋은데? <laughs> 노래?
밀가루를 발라가 주라.
쑥대머리. 그때요 심봉사가 내 이놈 갱규야.
아, 짜증.
어우
아, 듣기 싫어.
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
히히히.
아리랑 아라리가 났네.
이게 무슨 아리랑이야, 가인아? 아,
진도아리랑이요.
진도아리랑.
이게 진도야.
네, 제 고향.
아, 그래서 부른 거지. 고향 진도 아니야.
가인이네.
에이, 근데 그 정도는 알고 부르지.
야, 딱.
에이.
가인이한테는 엄마 아리랑을 불러야 돼.
예.
<laughs>
가인이 노래가 엄마 아리랑 아니야.
그렇지.
한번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.
예.
엄마야,
엄마야, 엉덩이가 뜨거워.
엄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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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리랑이야, 엄마야, 엄마야, 우리 엄마야.
뭐야?
노래를 편곡을 잘하시네요. <laughs>
차라리 모른다 그래, 형님.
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. 와, 맛있겠다.
알케미만 빼야 돼요.
가리비 탱탱하다, 준현아.
네, 다 익은 것 같아요.
이걸로 뭐예요?
그건 여기 들어가고, 생물은 해물찜.
아,
이거 안 뜨거워.
네네.
이거 하기 딱 좋은 데가 어디냐면, 여기 그림이 쫙 좋지.
장갑 껴가지고. 아, 오늘 날씨 너무 좋다.
딱 좋지, 여기가.
네.
아유, 어떻게 많이 잡았어요?
아유, 잡담하다요.
아유, 가인이네 장사 잘 된다고 그냥 동네 사람들이 <laughs> 엄청 부러워하던데.
맛집이요, 맛집.
맛집이요. 아이, 그러니까 노래도 잘하고 그러는데 왜 식당에 있지 말고 가수나 한번 돼보지 그냥. 아이,
아유, 뭔 가수야, 가수는.
그럴 생각이 아예 없는 거예요, 그냥. 어? 야, 이 삶아가지고 알만 빼는 거네. 아, 이게 숟가락으로 안 떼고 그냥 껍데기로 빼버리네.
이거 다 생활의 지한이에요.
그러니까요, 이 기술이 다 있네, 이게.
이것도 아무나 못하지, 이것도.
야, 이거 완전히 캐스터네츠네.
그러니까.
어?
캐스레치 땅땅땅.
울려고 내가 왔던가, 웃으려고 왔던가, 짜라잔짠. 와, 죽이네 이거. <laughs> 재밌네 이거. 어?
아, 옛날에 창원으로 혼자 공개방송 행사하고 막 이랬는데 혼자 버스 타고 열차 타고.
참, 그게 힘이지 뭐. 지나고 나면.
그래서 창원이 좀 기억이 남아요.
맞아, 맞아. 내가 조금 흐트러진다 싶을 때 옛날 생각하면 좀 다잡아주는 그 기운이 있더라고. 진짜로 그래요. 개그맨들도 그렇고.